아,
아,
도바창유.
짝집 9시? 큰집 뒤가 12시?
짝집이 9시, 큰집 뒤가 12시.
하긴.
어?
12시 스타트니까 6시에 껐네요. 큰집 뒤에 발전기 있다.
고패요, 고패.
아, 슈바. 역스토킹 해줄 사람 구함.
Yes, sir. 고패입니다, 고패.
너무
어디 있죠?
그 큰 집 들어왔어요.
구멍이
저한테 능력 까이고.
능력 까였대요, 에베베.
큰집 뒤에
아, 근데 고패는 좀 무서운데, 요맵에서.
숨곳이 없고요. 아, 있네요, 숨곳이.
난, 윤희님한테 왔다.
돼지, 돼지.
돼지고패.
저거 숨곳 아니었어도 보였을 것 같은데.
얘 그거 뭐냐.
내가 너무 안일하게 스트레스 했나 봐.
얘 능력 풀리면은 탈출 돌린.
갑자기 나한테 왔어요.
뭐야?
갑자기 나한테 왔어요.
짝집 어그로 할 듯.
아, 나 꼈어, 슈바. 근데 맞고 짝집 갈 듯.
얘가 돼지를 들고 와가지고 다 묻힐 생각인가 봐, 지금.
숨고더.
토킹 안 할 건가? 굳이 얘를 돼지를 들고 오네.
어, 어, 걸렀어요?
죽을 것 같으면 알아서.
걸렀어요? 발전기 갔어요? 발전기 갔어요? 숨꽃 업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꼬마님 쫓아감.
야야야야, 왜 갑자기 나한테 그래?
아니?
12시 돌리자. 웨스컷.
어, 안녕하세요?
나 꼬마님 발전기 잡았어, 이어서.
어!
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이거 3개, 3몽이라 잡아야 돼.
진짜 환장하겠네. 잠깐만. <laughs> 지려주기.
아, 나한테 어그로 튀었어. 나 발전기 터트려가지고.
오니.
와! 기절시켰지롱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거기 숨었다 말을 할 걸 그랬어. 내가 꼬마님 위치가 확인이.
다시
어그로 풀렸네.
Yes, sir.
꼬마님한테 가. 다시 꼬마님한테 가. 능력 썼어.
저기 발전기 뭉쳐있나?
Yes, sir.
이쪽으로 아예 안 오네. 하나 있잖아, 근데 발전기.
다 보여.
능력 썼다.
왜 안 돼? 그런 걸로 안 될 줄 알지, 내가.
뭐야?
누가 그런가요?
아, 구급상자 내가
꼬마님 어그로, 꼬마님 어그로.
아니야, 아니야.
이렇게
나 짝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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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집.
저거 아니. 네, 저걸 아니.
오케이.
돌릴까?
이거 햄시 이것도 올려야 돼.
나 이거 꼬마님이랑 같이 잡을게요.
오케이.
많이 돌렸으니까.
얘 어디지? 아, 아, 저기 있구나.
짝집이에요.
오케이.
<laughs> 아!
뭐, 뭔 소리야?
윤희님의 기합 소리.
원감 있네?
원감이 있어.
원감에다 간다. 아, 원감이 하필 또 저기요.
걸려요.
Yes, sir. <laughs>
아, 진짜 놀랬어.
조심하라, 이쪽으로 올 겁니다.
Yes.
짝집 뒤편으로 갔었어. 아, 그 큰 집 뒤편으로 갔었어.
집 뒤를 갔다.
바로 웨스커님 조심해요. 웨스커님 쪽으로 올 거예요.
아, 왜 이렇게 불안하냐? 여기 있을 것 같지?
아, 왔다, 왔다, 왔다. 햄시 고페 와서.
최대한 돌리시죠.
그 어디 있죠?
고페 저 발전기 차고 갔어.
배 차고 어디 갔는데.
아, 나한테 왔어, 나한테 왔어, 나한테 왔어, 나한테 왔어.
제가 살릴게요.
씨바.
건강이었구나.
난 부상이었어.
큰 집 앞에 것 좀 많이 돌았거든요.
어, 어, no, dude.
꼬마님 먹으러.
No, dude, no. 예, 이, 예.
휴식만 안 묻으면 되네. 이렇게 가보는 중. 여기 제갈이 하나 있어서.
저한테 안 와요, 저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겠지 뭐 그러면.
햄시 쪽으로 가요. 얘 능력 쓴 상태.
네.
탐지됐어, 탐지됐어.
기어보는 게 어때, 판자로.
잠깐요. 반대로, 반대로.
판자, 판자, 판자. 오케이, 판자로 기어.
다시 돌아간다.
아잉.
윤희는 발전기 이거 잡아주쇼. 앞에 있는 거.
여보세요.
왔어, 왔어. 그 가까운데, 얘가? 아, 일단 잡는다.
판자로 기어야 돼.
판자로 열심히, 존나 열심히
아니. 윤희 있었어요.
맞다, 와, 나 봤다.
기어갔어.
탐지했어요.
기어갔어. 네, 이거 판자 내리고 힐해도 될 듯? 어, 나 들었어. 햄씨 살려줘.
Hello.
감사해. 고마워.
나이스.
사랑해. I love you.
Nice 꼬마님. 좋은 어그로.
어디야?
Thanks thanks.
돌렸어.
돼지 끝났나? 윤희 힐하자.
응.
나 짝집 갈 거야.
여기서 힐하면 안 됨. 지금 고백 화났음.
근데 우리 주지 있다.
간다, 간다, 간다. 그쪽 간다.
그 작판 쓰지 마.
아, 안 쓰지.
왼, 오른쪽으로 깎아. 어우 쉣, 저 윤희 쫓아가는데? 죽을 것 같은데?
아, 이 새끼 대야 쟀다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대야 쟀다. 아, 내가 오늘 대놓고 하긴 했다, 방금은. <laughs> 미치.
에헤헤, 에, 에헤, 에.
아이요.
아니야, 나 있어. 나 있어.
아, 아, 진짜 좋은 거 받으셔.
아니야, 약동 있어. 해도 되나?
안 돼, 안 돼.
<laughs>
아, 해, 해.
<laughs> 미안해, 고페야.
고마워.
올것 같은데요?
나 여기 먼저 빠져 있을게.
예.
이러면 나 절대 안 넣어줄 것 같은데. 큰집 간다, 큰집 간다.
큰 집 위로 올라가요. 큰 집 위로 올라가.
도망쳐.
지금.
이거 한 명 살려야 돼. 웨스커님 치료하죠?
냉. 어디 갔어, MC?
네, 큰 집 아래 절판 도는 중.
뭐 어디 갔어, 얘?
여기 쓰기 싫은데.
꼬마님 살리러 갔지?
Yes.
큰 집 뒤로 가는데 저거 또 살리는 데 가요, 형님.
오케이.
어,
웨스커님 이럴 거면 치료하자.
어, 나 큰 집, 오케이, 햄시.
나 어디야? 아,
어, 양노 걸렸다, 양노 걸렸다.
정신을 못 차리는. 이거 어떡하냐, 지금 살리러
어, 으, 어우, 야, 이게?
어떡하노.
핑이 왜 이래?
사고 났네.
나를 내어줘.
아니 이거 살리러 가는 거, 아, 죽이려나 보다 이거. 어쩔 수 없다. 이거, 아,
잠깐만.
어? 위에 계속 맴돌고 있어. 그냥 돌려.
나
안돼 안돼.
죽이겠다는 거임 그냥.
교환해줄게, 교환해줄게.
되나?
그 표식만 안 당하면 되거든요.
표식이,
나한테 매질하잖아 얘 지금. <laughs> 나 아무 잘못 없다고.
어쩔 수 없지. 얘 죽었다.
갔다.
아, 죽었다.
왜?
표식도 있을 텐데.
사고가 나버렸구나. 어쩔 수 없다.
음,
와, 근데, 씨, 이게 핑 때문에 죽었는데? 이거 다 남았는데, 나?
된다. 제가 원감 들 거거든요.
오케이. 내가 살릴까 볼게.
그래야 그래야 그래야.
걸려요.
예. 원감 맞았고.
매질하지 마라.
매질은 왜 하는데?
얘 왜 이래? 얘 중국인인데? 매질하는 거 보면?
음. 이제 발전기 가요, 햄씨 조심해.
익명이라서 볼 수도 없네.
아, 그러게 핑이 좀 높아요, 제가.
중국인 쉐기.
Hello.
편집하거라. 와우! 감정에게 지배당한 고패. 발전기 차고. 발전기 위에 있어요.
설마.
저 큰 집 위에.
얘 어디 있죠?
큰 집 안에 있어요.
편집 안 해요? 능력 켰.
큰 집 뒤에서 큰 집 앞으로 가는 중. 제역으로 할 듯.
발전기 온다.
좀 아슬아슬한데 이거 절판 써야 되는데 이러면.
써, 써, 써.
죽겠다. 어디 갔어?
왜 갑자기 나야? 왜 갑자기 나야?
어디 갔어? 갑자기 왜 저기야? 빨간 원 보였잖아. 안광 보였잖아.
레온을 좋아하나 봐.
그래 그래 그래. 절판 아깝게 됐다.
얘 다 빨고 왔어요. 얘 지금 큰 집 돌 쪽, 아우지 쪽.
안광이 저 맵에 있는 그 빨간 조명이었나?
아, 얘 어디 갔어?
큰 집 돌리시겠네.
햄씨, 나 우엔에 남아있어.
얘 절판 부셨어요. 절판 부셨어. 뭐 어디 있는 게 발전기?
넘어간 척. 아!
아, 햄씨 부상 상태로 큰 집 돌리는 건 너무 무모한 것 같아.
아무도 안 돌리잖아. 그러면은 건강한 사람이 안 돌리면 다친 사람이라도 <laughs> 돌려야지.
아니야, 지금 발전기 안 뭉쳐서 큰 집 안 돌려도 안 뭉쳐.
그래요.
어, 하나도 안 뭉쳤어.
사람!
거기로 간다. 조심. 아, 큰 집 한번 차고 가려나?
해요.
6시로 가네요. 6시로. 7시 쪽 가네요. 7시 쪽. 돌리면 됩니다. 저 그냥 아무렇게나 살려도 돼요.
집 오나?
비공개라. 또 칼춤 출게요.
얘 어디 갔대?
나야. 어딨어?
얘 어디 갔어?
나야. 얘 7시 쪽 갔는데. 짝집 올라갔나?
잉.
발전기 진짜 레알 하나도 안 뭉침. 그냥 아무거나 돌리면 돼. 큰 집 버려.
고페 어디 감?
모름.
I don't know.
7시 쪽에 있었는데? 7시에 발전기가 있어요?
응, 있을걸?
있을 거예요.
여기 가서 지금 존버하는 거예요? 돌리러 가는 거?
그런데.
그건 아닐 거 아니야. 에이, 설마 그런 초딩 그런 걸? 설마, 설마. 설마 여기 구석에 숨어있니?
매질도 하는데 초딩적인 걸 못할까?
설마, 설마 여기 구석에 있니? 그러네. 와, 진짜 초딩이었다. 와.
찐 초딩이었잖아.
초딩살인마, 초딩살인마.
야, 빨리 돌려. 빨리 돌려.
진짜 초딩살인마. 저기 숨어있어. 멋있다. 이 근처에 사라졌거든. 안 와, 안 와, 안 와? 또 초딩처럼 혼자 숨어있네, 또.
어, 슈발!
어!
미친, 여기 왔네.
와!
아, 아무도 몰랐어. 미안해.
괜찮아, 괜찮아?
오케이, 오케이. 판자 위로.
아, 나도 한 대 맞아. 나 여기 판자 없어가지고.
맞고 빠져요, 그냥. 맞고 빠져.
아니요, 저거 능력 쓸 거예요.
아, 어,
판자 위.
혼자입니까?
나를 안 쫓는다.
Yes, sir. 판자 위요. 저.
네, 달려보자.
온다, 왔다, 왔다, 왔다. 왔어, 왔어.
바로 들어라. 망설이지 말고. 안 되는데요.
어?
한번 당해본 적이 있어가지고.
큰일.
아, 이거 돼지라서.
저랑 간다. 도망간다.
일단, 먼 쪽 출구, 아이고.
안 들어요.
햄씨 어그로야, 쪽?
아니요, 여기 근처에 있는데.
나 일단 출구 따보고 있을게. 이거 돼지라서 힐을 못 끊어.
온다. 아야, 아야, 다시 가요, 다시 가요.
문 따요. 어차피 이거 살릴 수도 있겠다.
판자 쪽으로. 돌아왔다.
드는 척 하지 않을까?
들었는데요?
들었다.
들어버렸네.
일단 먼 쪽은 문 닫고 가까운 쪽 문을 못 봤네.
너 어떻게 할 건데?
얘 동요인데? 왜 이렇게 빠르냐?
<laughs> 어떻게 할 건데?
아닌가?
동요 아닌 것 같은데.
다시 내려놨네.
이렇게 볼 수 있나? 웨스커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이 녀석.
전화 뛰고 있어. 근데 가는 길에 고페 심장 소리가 존나 커.
Hello.
잘못하면 만났어. 거기를 꺾으면 안 맞는다.
나, let's go.
Good, 가자. 문 따 나가자! 얘들아, 나가자!
아!
도망가, 도망쳐.
아, 나 제발!
레전드 상황 발생!
<laughs> 레전드 상황 발생.
아!
대하 멋있다고.
야, 존나 멋있다고.
어? 쟤 뭐야?
문 따줘, 문 따줘, 문 따줘, 문 따줘, 문 따줘, 문 따줘, 문 따줘.
문 존나 멀어, 문 존나 멀어.
Run.
난 치료하고 나갈게요. 난 길 찾았어.
Help, help, help.
문 왔거든요, 저?
오픈한 다음에 꼬마님 커버 되나?
잠깐만.
아, 안 되구나.
야!
다쳤구나.
우와!
문 열긴 했는데, 나 일단 돼지 없어졌고 치료 중.
우와! 아우, 뭐야, 이거 왜다?
가버렸다.
꼬마님 문이랑 먼데?
걱정 마, 걱정 마. 뭐야. 왜 다시 도르마무예요? 거기로 다시 왔네. 오케이, 오케이.
도르마무?
도르마무.
사소해, 사소해. 살리러 가면 그만이야.
안 돼, 이거 안 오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, 저 표식 때문에.
괜찮네.
무슨 소리입니까?
꼬마님 쪽에 문 하나 있지 않나?
있었어요. 저기 그 아까 발전기 뒤쪽.
웨스커님이 문을 따고 제가 살리는 거 어때요?
오케이.
화이팅!
문을 따보자.
와, 와.
어? 설마. 이럴 수가.
어그로거든요. 그 얘 능력 풀었거든. 벗겼어요, 벗겼어.
아, 왜 매질해? 야, 야.
어그로 벗겨졌지? 오케이. 나 꼬마님이랑 가까운 문 잡으러 왔어.
이 왜 매질을 해?
잡았어.
잡아, 잡아. 문 잡아.
응, 문 잡았어.
끝까지 돌려.
아이씨.
문 따고 탐지만 해줘요. 제가 쟤를 탐지를 할 수가 없거든요.
문 닫았어.
땄어. 오픈하고 살리러 가자.
아이. 가자.
오케이, 오픈했어.
거기서 살리러 오다가 한 대 맞고 빠져. 살리러 오다 맞고 빠져.
자, 이거 되나? 집중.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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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집중.
집중돼. 포기하지 마.
오케이, 집중.
포기하지 마. 절대 포기하지 마.
난 지금 살려. 그렇지.
절대 포기하지 마.
나이스!
절대 포기하지 마.
들어가자. 나갈게. 나갈게.
나갈게.
자, 저 호프예요.
고마워.
그냥 호프예요. 그냥 달리면 돼요.
즐거웠어.
존나 달려.
개빨라, 개빨라.
존나 달려.
호프 개빨라.
즐거웠어.
호프 개빨라.
나보다 빨리 달려간다고?
호프 개빨라.
<laughs>
잠깐만.
개빨라.
저는요? 나는
MC는 달아날 수 있어.
와, 호프 개빠르네, 이거.
아니 개빠르네. 저게 시계에다가 그거랑 같이 있으니까 엄청
시계 오프 존나 웃기. 검이었다고?